이제 오늘 그 마늘밭에 이제 분수호수를 작업을 할 건데요. 그 작업을 해서 한번 그 분수호수가 제대로 작동되는지 한번 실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그 마늘밭에서 분수호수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 뭐 하시고 계세요?
마늘밭에 분수호수 작업하는 거예요. 분수호수. 가보세요. 자, 분수호수를 작업하기 위해서는 이런 기구가 필요하거든요. 이건 이제 조인트인데, 요거를 이 분수호수에다가 이거는 이렇게 껴서 이것만 조여주면 되는 거고요. 이렇게 조여주면 이제 되는 거고요. 요건 이제 개폐장치. 그 다음에 물을 이 주간에서 이 마늘밭으로 이 분수호수를 깔으려면 이거 조인트를 여기다 연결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연결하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. 자, 요거 작업은요. 요 작업은요. 요 물 나가는 방향은 이쪽 마늘밭 쪽으로, 요거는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다 채웁니다. 이렇게 채우죠. 근데 채울 때는 항상 이 고무 바킹이 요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야 물이 새지가 않죠. 그래서 요렇게 고무 바킹을 요 안에다 넣고, 이렇게 넣고 여기다 채워줍니다. 이거 13mm고요. 자, 이렇게 조이고 요 구멍을 뚫어야 되기 때문에요. 요 코아로 구멍을 뚫습니다.
이렇게 뚫고요. 그 다음에 이 분수호스를 연결할 수 있는 조인트를 또 여기다 연결을 합니다. 여기 구멍을 이렇게 뚫었고요. 코어를 이렇게 뚫었고요. 여기다가 연결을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분수호스를 여기다가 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끼고요. 요 라인 분수 위 부분이 워터 플라이가 있는 쪽, 그러니까 물이 나오는 쪽을 위로 놓은 다음에요. 이거를 조이면, 이렇게 조이면 분수 호스는 끝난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작업을 쭉 해나갈 겁니다. 요 끝부분에는 이제 끝부분 마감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. 마감 작업하는 거는 또 그 부품이 또 따로 있습니다. 마감 작업 부품도 요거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요게 턱 있는 쪽이 앞으로 이쪽으로 바짝 바짝. 그 다음에 요것도 턱 있는 쪽이 바깥쪽으로 해서 여기 같이 맞물릴 수 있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요거 고무 바킹을 집어넣고 요 끝에 부분을 여기다 연결을 합니다. 이렇게 되면 마무리가 된 겁니다. 이제 마늘밭으로 들어가는 분수호스 작업을 다 위에 밭은 마무리 했고요. 이제 홍산마늘밭으로 가서 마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홍산마늘밭 분수호수를 설치하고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합니다. 보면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 급수관에서 이 조인트로다가 이 분수호수를 연결하는 건데, 분수호수 앞에 이 개폐장치를 설치를 해서 필요시 열고 닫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이 개폐장치 다음에 이 분수호수를 연결하는 거죠. 이 분수호수를 설치하는 것은 주로 이제 물이나 액비를 줄 때 이 분수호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이제 세두독 했는데요. 아직도 줄기차게 해야 됩니다. 이게 마늘이 장해 가지고 이 분수호수 설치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서 밑으로 이제 쇠파이프를 이용해서 밑으로 끌고 가는데요. 그래도 마늘이 무성하니까 자꾸 걸려 가지고 좀 힘드네요. 이게 분수호수 설치할 때는 마늘이 조그맣을 때 그때 미리 설치를 해놨어야 되는 건데, 그때 미리 설치를 못한 게 지금 이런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분수호수 기본적인 설치 작업을 마무리하고 물을 한번 보내봤는데 분수호수가 제대로 이렇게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. 분수 호스가 제대로 작동을 해가지고 물이 쫙쫙 잘 뿜어 올리고 있습니다. 이 정도로 물을 뿜어대면 한 10분 정도만 물을 줘도 흥건하게 젖어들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코끼리 마늘인데요. 코끼리 마늘이 처음에 이제 부직포를 벗겼을 때 이제 동해를 입어 가지고 상태가 안 좋았던 데거든요. 근데 이제 중간에 추부직을 해서 많이 나아졌지만 그래도 아직은 뭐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. 그동안 이제 물도 좀 주고 그랬으면은 이제 많이 좋아졌을 텐데, 제가 바빠가지고 물을 못 주다가 이제 오늘 이제 4월 12일인데요. 오늘에서야 이제 물을 주기 시작했습니다. 아마 요렇게 하루에 한 10분 정도씩 한 2, 3일 간격으로 계속 물을 주면은 이제 상태가 상당히 좋아질 것 같고요. 또 이게 이제 물을 주면서 중간에 이제 수용성 황산가리를 이제 물에 타서 또 한 두어 번 정도 주면 상태가 이제 완전히 좋아질 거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 아직 이제 구비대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지만 그래도 이게 생육 상태가 상당히 좋아야지만이 구비대도 활발하게 이루어지는데, 구비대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기 전까지 계속 물 관리하고 영양 관리하면서 상태를 호전시켜서 나중에 구비대 시기에 구가 또 상당히 많이 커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그 관리를 해 보겠습니다.